안녕하세요. 도시의농부 강기운입니다. 오늘은 석류나무 가지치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석류나무는 이월 말에서 삼월 초쯤 해 주셔야 됩니다. 너무 추운 날씨에 석류를 자르려면은 석류가 죽을 수가 있으니까 날짜를 맞추어서 석류나무를 전정하셔야 돼요. 석류나무는 전지하는 이유는 과일 생산을 촉진하고 좋은 과일을 수확하기 위해서 우리가 석류나무를 전정해 주셔야 됩니다. 석류나무 종류는 주간가지와 또 측면가지, 또 옆으로 난 버드나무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가지가 있으니까 그 가지 자체를 갖다가 잘 아시고 어, 석류나무를 가지치기 하셔야 됩니다. 이 한 주간가지입니다. 이 주간가지는 길게 뻗은 가지를 주간가지라 하는데 품질과 생산성을 지키기 때문에 가지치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예, 그대로 두실 때는 키가 너무 많이 자라서 문제가 되고, 보통 우리가 이거 주간가지인데 이게 도장지입니다. 도장지성인데 이 도장지가 너무 많이 자랐을 때는 키 부분을 잘라 주십시오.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잘라 주셔갖고 키 낮춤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잘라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끝부분도 약간 잘라 주십시오. 그리고 이 한겨울에 우리가 잘랐을 때는 이것이 한겨울이나 봄에 잘랐을 때는 이 나무가 죽을 수가 있습니다. 싹이 틀 때는 절대로 이 부분을 잘라 주시면 안 됩니다. 이 한번 보실까요? 자, 여기에 이게 도장지입니다. 도장지 부분 있죠. 긴 부분을 이렇게 잘라 주십시오. 여기에도 긴 부분이 있는 걸 이렇게 키 낮춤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석류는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제 보통 우리가 측면 가지입니다. 측면 가지에서 예, 열매가 열리기 때문에 이런 가지에서 열매가 열립니다. 이게 보통 열매 여는 가지이기 때문에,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에도 키 낮춤을 해볼까요? 끝부분 있죠. 끝부분을 이렇게 잘라 주셔야 됩니다. 끝부분을 잘라 주시고, 또 안에 있는 겹친 부분 있죠. 겹친 부분은 이렇게 다 잘라 주십시오. 안쪽에 있는 겹친 부분을 다 잘라 주시고, 이것도 도장지성입니다. 도장할 때는 키가 굉장히 높아지지 열매는 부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자, 여기에 한번 볼까요? 이 도장지가 있는 부분에서, 자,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그러면은 하나, 둘, 이 부분 하나만 놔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끝부분을 약간 잘라 주십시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세력을 얻어 갖고 밑에 열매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하나 더 잘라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굉장히 도장지성이 많이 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도장지를 갖다가, 자, 여기에 하나 자르고 이 부분을 하나 자르겠습니다. 이쪽 부분, 여기에 있는 부분을 자르고 하나만 여기 자르고 이 끝부분만 약간 놔두십시오. 이런 식으로 해야 열매가, 열매를 많이 딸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또 한번 볼까요? 여기에도 키가 굉장히 많이 큽니다. 아주 크기 때문에 자, 여기, 여기 키가 많이 크죠. 많이 크면 밑에서 잘라주겠습니다. 여기도 잘라주고, 여기도 잘라주고. 자, 여기에 있는 가지만 하나 키우겠습니다. 자, 여기에 여기도 잘라주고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잘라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깨끗이 정리가 된 상태입니다. 키 낮춤을 해주었습니다. 보통 우리가, 예, 자, 이거는 하나의 도장지입니다. 도장지인데 이것을 전지하시려고 하면은 위에 도장지 부분은 여기에 있는 부분을 잘라주시고 옆부분 있죠. 옆부분도 잘라주시고 옆에 있는 부분도 잘라줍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측면 가지만 하나 살리고 다 잘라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셔야 밑에 있는 열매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걸 갖다가 아, 이런 식으로 안 잘라주면은 열매 자체가 안 열립니다. 열매가, 석류가 많이 열릴 수 있는 어, 방법은 이런 식으로 전지 방법을 해 주셔야, 예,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런 가지에는 열매가 굉장히 많이 열립니다. 한번 보십시오. 가까이 비춰볼랍니까? 이런 데는 전부 다 꽃눈이, 꽃눈이 다 달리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서 열매가 많이 열리기 때문에 첫째로 키는 낮추고, 예, 키가 계속 크면은 꽃이 잘 안 핍니다. 위에 많이 잘라줘 갖고, 보통 우리가 잘라줄 때는 이월 말에서 삼월 초 꼭 그 날짜를 지켜주십시오. 그리고 에, 만약에 그 이것이 이제 봄에, 봄에 우리가 이제 석류를 자르죠. 위에 봄에 석류를 이렇게 잘라, 이렇게 잘라 빼면 안 됩니다. 석류, 그러면은 석류 자체가 물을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죽게 됩니다. 예, 석류는 전정 방법은 키 낮추면은 겨울에 이월 달에서 삼월 초에 꼭 해 주십시오. 그래야 석류를 많이 딸 수가 있습니다. 석류나무 꽃이 안 피면은 이렇게 전지해 주시면은 석류 꽃이 잘 피고 많은 석류를 딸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